나 앞에 두고 무슨 생각해?
그녀는 내가 사랑하는 희진이다. 내가 마지막으로 생각한 미래로 갈 수 있는 타임머신을 만들었다. 한번 작동하고 다시 작동하려면 십 년이나 걸리지만 뭐 어때?
경호야.
아휴, 세훈이 자식.
오늘 비가 억수로 많이 온다고 하거든?
에휴, 또 시작이다.
얼른 수확하지 않으면 일 년 넘어서 다 망친단 말이야. 한 번만 도와주라. 한 번만 부탁하자.
에휴, 난 농사 짓기 싫다.
어?
나가.
아, 부탁 좀 할게.
야, 농사는 무슨 농사야. 나 농사 안 져.
아, 제발 좀. 아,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그렇게 세훈이 때문에 나는 농업이 사라진 미래로 와버렸다. 아씨, 여기 뭐야. 다 이상한 거 입고 있어. 왜 이렇게 쳐다보지? 내가 이상한가? <laughs> 어색해서 그런 거겠지?
이 옷 어디서 났어요?
에? 뭐야?
농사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뭐래?
네? 어서 봐요. 거야. 어서 봐요.
아, 아, 나, 야, 자, 자, 옷 하나 잡겠다고 사람들이 죽일 듯 쫓아온다. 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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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기 어디야?
가.
어, 간다, 간다.
잘 가.
여기서 꽤 힘이 있는 사람인 듯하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진짜.
이거나 줘. 오 코인 줄게. 콜.
지금은 이천백십팔 년 농업이 사라졌다고 한다. 사람들이 농사를 짓지 않았으니 재앙이 닥친 거라고 한다. 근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된다는 거야? 어쨌든 난 충전이 될 때까지 여기서 살아야 한다. 근데 저거는 뭐로 만드는 거예요?
모르는 게 나아.
어?
아, 왜 이러세요?
희진이?
아, 살려주세요. 아, 잘못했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잘못했어.
세훈아.
세훈아.
진짜 저랑 똑같이 생겼죠?
진짜 할머니랑 많이 닮았네.
근데 저희 할머니는 어떻게 알아요?
미래의 삶은 예측 불가의 연속이었다. 신선한 음식도 없고 깨끗한 물을 마시기도 힘들고 아름다운 자연도 없는 척박한 환경이지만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지내고 있다.
이렇게 비싼 거 사주셔서 고마워요.
그냥 여기서 살아도 좋지 않을까? 토마토는 빨갛고 물컹물컹한데
토마토는 어떤 맛이야?
한번 먹어볼래? 잘 먹는 모습을 보니 너무 행복했다. <laughs> 맛이 어때? 그녀에게 진짜 토마토를 먹여주고 싶었다. 이런 단백질 블럭이 아니라.
괜찮아? 괜찮은 거 맞아? 야,
여기엔 더 이상 약이 없다고 한다. 감기로 죽는 사람이 생기다니. 어제는 여름이었다가 오늘은 겨울이 되기도 하고 먹을 것 앞에서 사람이길 포기하기도 한다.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어. 해결책을 찾아야 된다. 아, 근데 어떡하지? 그녀를 벗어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어? 왜 이래? 배터리 다 됐나? 이거 충전 좀 해주세요.
아, 네, 충전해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충전 완료되었습니다, 고객님.
네?
충전 빵빵하게 되었습니다.
벌써요?
네.
일 초밖에 안 지났는데?
영 점 오 초입니다.
충전이 이렇게 빠르다고?
어, 먹구름이다!
혹시 그럼 타임머신도?
아, 뭐 하세요? 빨리 도망가세요. 먹구름이잖아요.
아, 됐다. 미래를 위해서 난 돌아가야 한다.
우리 도망가야 돼. 비 올 것 같아. 오빠, 우리 비 오면 다 죽어. 어?
나 못 가.
무슨 소리야. 우리 집에 가야 돼.
오빠가 너 토마토 먹게 해줄게.
나는 그녀에게 내가 과거에서 왔다는 사실과 이런 미래를 만든 건 나라는 것을 이야기했다. 그녀는 의외로 믿어주었고 난 그녀에게 약속했다. 꼭 진짜 토마토를 먹을 수 있는 미래를 만들겠다고.
세정아, 내가 지켜줄게.
돌아왔다. 여기서의 시간은 멈춰 있었던 것 같다. 세훈아.
아, 그래. 바쁘니까 됐다. 누가 농사일을 도와주고 싶겠냐.
아니야, 아니야.
야! 내가 도와줄게. 내가 농사 도와줄게. 가자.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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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맙다. 아, 이진!
야, 너 어디 나오냐?
어, 저...
이 방울토마토는 미래의 희진이를 위한 선물이다.